안녕하세요. 초미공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 티매트 뜨는 방법인데요. 바로 요런 hexagon 모양으로 뜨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한길긴뜨기와 그 다음에 마지막 테두리 피코뜨기만 알면 어, 쉽게 뜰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요, 어, hexagon 무늬로 뜨면 나중에 이어서 어, 블랭킷 같은 거 만들 때도 사용할 수 있고요. 너무너무 뜨는 방법이 쉽거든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사용한 실은 에코 코튼이라는 면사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어, 바늘은 오 호 바늘 사용할 거고요. 그 다음에 마무리할 때 필요한 돗바늘하고 가위 준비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원형 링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여기 중지와 엄지손으로 손가락으로 꽉 교차되는 부분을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로 뜰 거니까요. 링 안에다 바늘로 이렇게 실을 걸어와서 어, 기둥코 사슬 세 코를 뜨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, 그 다음에 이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뜰 거예요. 실을 감아서 링 안에 넣고 끌고 온 다음에 세 가닥에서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는 게 한길긴뜨기라고 그랬어요. 그래서 지금 기둥코 포함해서 이렇게 두 코가 생겼죠. 그 다음에는 사슬코 두 코를 뜨는 거예요. 하나, 둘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복하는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요. 또 이어서 하나 또, 또 떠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두 코 떴죠? 한길긴뜨기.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사슬코 두 코 떠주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, 어, 한길긴뜨기 두 코씩 뜨는 거를 여섯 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대신 사이사이에는 사슬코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요렇게 지금 한길긴뜨기 두 코씩 뜨고 사슬 두 코 뜨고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, 두 코 뜨고 사슬 두 코 이렇게 떴어요. 자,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사슬 두 코만 더 이렇게 떠주면 이제 첫 번째 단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요 그 끝실 있죠? 얘를 쭉 잡아당겨 주세요. 이렇게 꽉 최대한 이렇게 잡아당겨서 가운데에 오므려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첫 번째 단 빼뜨기로 마무리할 거예요. 자, 기둥코, 즉 처음에 떴던 사슬 세 코, 하나, 둘, 셋, 세 번째 기둥에다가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빼뜨기 할 때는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넣어서 바늘 위에 이렇게 X자로 두 가닥 걸리게 하고 실을 그대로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.
자, 그러면 요 작은 모양에서도 헥사곤 무늬가 조금 나오죠? 뭐 지금은 조금 어설프지만요. 자, 이번에는 그 다음 단 뜨는 방법이에요. 이 다음 단 뜨는 방법을 계속해서 어, 반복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. 자, 그래서 한 번만 잘 알아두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기둥코 마찬가지로 하나, 둘, 셋, 사슬 세 코를 떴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자, 한길긴뜨기를 연이어서 뜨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코 바로 이렇게 빼뜨기 했기 때문에 살짝 벌어져 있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이 벌어진 거 밑에다가 이렇게 바늘을 꼭 넣어야 된다고 했죠. 건너뛰지 말고요. 자, 끌고 와서 한길긴뜨기 또 뜨고요. 그 다음 코에도 또 한길긴뜨기를 떠야 되는데 지금 이제 더 뜰 게 없죠. 왜냐면 바로 그 다음은 사슬코예요. 이렇게 사슬코 떴던 자리죠. 자, 그래서 사슬코 떴던 자리에서는 어떻게 떠주냐면 실을 감아서 이 통, 이 구멍 있죠? 이 밑에다가 아예 넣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뜨는 거예요. 자, 한길긴뜨기 한 코를 뜨고 그 다음에 사슬 두 코를 아까처럼 떠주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를 같은 구멍 요 자리에 또 한 번 더 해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. 여기 사슬 두 코 자리에 바로 한길긴뜨기 한 코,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 한 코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코 기존에 있던 한길긴뜨기 위에 그대로 한 코씩 떠주는 거죠. 그래서 여기 기둥이 있으면 이 기둥 바로 오른쪽 여기 코 구멍 보이시죠? 여기에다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위에 두 가닥이 이렇게 나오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는 거예요. 자, 마찬가지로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 한 코 뜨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여기 그 전단에서 떴던 사슬코 부분이죠. 여기에서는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밑으로 통으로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사슬 두 코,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한 코. 자, 요렇게. 자, 그래서 지금 요 방법대로 계속 똑같이 떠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사슬 두 코 자리가 바로 그 모서리 부분 있죠? 육각형. 그 부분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다른, 어, 다른 코도 지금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돼요. 자, 같은 방법으로 한 바퀴를 떴어요. 자, 한길긴뜨기 두 코 뜨고 그 다음에 여기 그 사슬코 떴던 자리 부분에서 한길긴뜨기 한 코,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뜬다고 그랬죠. 자, 이번에 이제 빼뜨기 할 차례예요. 빼뜨기는 어, 전단, 아니, 시작할 때 썼던, 떴던 기둥코 하나, 둘, 셋, 사슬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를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. 그대로 빼뜨기.
자, 그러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, 어, 육각형 헥사곤 무늬가 좀 나오죠. 그 다음 단도 마찬가지예요. 기둥코 하나, 둘, 세 코 뜨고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뜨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거, 이렇게 벌어져 있으면 얘도 하나의 코기 때문에 밑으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떠주고 그 옆에 코 또 떠주고요. 그 다음에 바로 또 여기 사슬코 떴던 부분이죠. 여기서 또 아까처럼 한길긴뜨기 하나 통으로 넣어서 떠주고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사슬 두 코, 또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. 자, 이렇게 요게 한 세트예요. 자, 지금 보면 아까하고 달라진 점은 코 개수가 늘어났어요. 여기가 아까는 여기 두 개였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세 개로 늘어났죠. 그러면서 여기 옆에도 한길긴뜨기 한 코, 사슬 두 코, 한길긴뜨기 두 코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뜨다 보면요. 어, 코수가 이렇게 봤을 때, 자, 여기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요거로 볼게요. 여기 이제 여기 구멍 여섯 개 사슬코 자리 빼고 여기 한길긴뜨기만 뜨는 자리를 볼게요. 처음에 두 코 떴죠? 그 다음 코는 어떻게 변했어요? 네 코. 그 다음은 여섯 코. 그 다음은 여덟 코. 그 다음은 열 코. 이런 식으로 변해요. 즉 여기 요 한 요 구역만 보면 두 코씩 늘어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계속 같은 패턴으로 떠주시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. 왜냐하면 한길긴뜨기가 나온다. 그러면 코마다 이렇게 떠주고요. 지금 면사라서 조금 뻣뻣해가지고 뜨는 게 좀 부드럽지 않을 수 있는데요. 그래도 이런 거 티매트는 면사로 떠놓으면 모양도 탄탄하고 예쁘죠. 자, 이렇게 한길긴뜨기가 보이면 한길긴뜨기는 코마다 한 코씩 떠줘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사슬코 떴던 이 구멍이 보이면 바늘을 통으로 넣고 한길긴뜨기 한 코를 뜨고, 그 다음에 바로 사슬코 두 코를 뜨고 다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로 마무리. 요게 한 세트라고 그랬죠? 자, 이런 식으로 떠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나머지도 한 바퀴 뺑 둘러서 똑같이 뜨시면 돼요. 자, 지금 같은 방법으로 어, 네 번째 단 떴고요. 자, 이제 다섯 번째 단 뜨면 끝나는데요. 자, 같은 방법으로 하나, 둘, 셋 기둥코 세우고요. 자, 이제 한길긴뜨기는 하나씩 떠주고요. 같은 한길긴뜨기를요. 이렇게.
자, 그 다음에 여기 마-, 마찬가지로 이제, 어, 여기 구멍에다가 아까 한길긴뜨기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이렇게 떴는데요. 이제 피코뜨기로 이제 만약 테두리 모양을 조금 내주는 거예요. 아니면은 그게 싫으면 그냥 같은 방법으로 뜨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우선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뜨고요. 그 다음에 원래 사슬코 두 코를 떠야 되잖아요. 근데 그냥 한길긴뜨기를 뜨는 거예요. 한길긴뜨기를 뜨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피코뜨기 사슬 여기를 딱 잡고 사슬 세 코를 뜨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세 개 떴죠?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보면 이렇게, 이렇게 팔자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, 이렇게. 요 두 가닥, 세 가닥이 잡혔네. 이렇게 두 가닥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얘를 빼뜨기 하는 거예요. 그대로 빼뜨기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위에 볼록한 모양이 나오게 돼요. 그 다음에 그대로 이어서 한길긴뜨기를 또 뜨는 거예요. 자, 이 번도 마찬가지로 떠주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사슬 세 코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두 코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. 자, 그 다음에 원래 떠야 되는 한길긴뜨기 한 코를 같은 자리에 마지막으로 떠주는 거예요. 자, 이렇게. 즉 여기 구멍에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한길긴뜨기 네 코가 들어간 거예요. 근데 가운데 두 코의 위에는 이렇게 피코뜨기 무늬가 이렇게 레이스처럼 들어간 거예요. 자, 그 다음 나머지는 똑같이 또 한길긴뜨기 각각 하나씩 또 떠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, 어, 떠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쭉 떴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계죠. 자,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코는 다 떴는데요. 혹시나 싶어서 말씀드리는데 여기 지금 요렇게 가로로 있잖아요. 이렇게 코처럼 여기에다가 또 한길긴뜨기를 뜨면 안 된다고 그랬죠. 요거는 그 전 단계에서 빼뜨기 한 코, 한 코기, 한 코기 때문에 정상적인 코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 뜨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. 안 그러면 개수를 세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빼뜨기 해야 되는데 하나, 둘, 셋, 사슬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할 건데요. 이번에는 어떻게 빼뜨기 하냐면 이때까지는 여기 빼뜨기 할 때 이렇게 사선으로 넣어서 이렇게 했잖아요. 요번에는 마지막이니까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닥 바늘 위에 이렇게 두 가닥 올라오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바늘 아래 한 가닥 좀 이렇게 이렇게 위에 있는 두 가닥이 바늘 위로 올라오게 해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세요.
자, 그 다음에 실을 여유있게 쭉 빼주세요. 네. 자, 여유있게 빼주시고, 자, 이제 코 마무리만 하면 되죠. 자, 돗바늘에다가 남은 실 끝을 이렇게 넣어서요. 자, 이게 앞면이고 이 뒷면이잖아요. 뒷면에다 코마다 넣어서 마무리하면 되는데요. 이런 tea coaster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테두리가 조금 예뻐야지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넷을 보다가 본 적이 있어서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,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조금 마무리를 좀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가짜코라고 하는데요. 자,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위에서 보면 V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이렇게 코들이. 자, 그래서 요 모양을 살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에 빼뜨기를, 아니, 요렇게 이제 빼뜨기 한 코가 있죠. 요 코, 여기, 여기 말고 그 옆에 코 있죠. 여기 요 자리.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 건너뛰고 여기에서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실이 이렇게 돌아가서 나왔죠? 그 다음에 다시 그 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실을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V라인이 연속해서 되는 모양처럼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뒤로 빼서 이제 코마다 그냥 넣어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. 되는데, 음, 자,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 가닥 건너뛰어서 이렇게.
가지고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사이에 넣고 그냥 바로 잘라주시면 돼요. 그렇게 되면 이 윗면이 그냥 빼뜨기 하고 그냥 실을 숨겼을 때보다는 조금 부위가 연속적으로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어요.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자, 이렇게 끝이 다 마무리가 됐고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. 자, 그래서 아까 떠났던 이 노란색 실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지금 같은 실인데도 얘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요. 얘는 조금 약간 뻣-, 더 뻣뻣한 느낌이 드니까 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. 뭐 아무튼 이런 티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, 어, 여름에도 사용하려면 면사로 떠놓으면 좋을 것 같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헥사곤 무늬로 떠보는 코바늘 티매트 뜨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